차가 빠졌습니다. <laughs> 아, 유튜브 올려야 되니까 노래 꺼야 돼. <laughs> 아, 지금 초등학교, 아빠 다니던 초등학교 놀러 왔다가 자동차가 빠졌습니다. 어떻게 해야 나갈 수 있을까요?
아, 진짜 밀어야 될 것 같은데?
아, 차를 밀러 가겠습니다. 이건 아까 산 음료수예요.
누나, 후진해 아빠가 살짝 밀게.
어? 아니, 내가 밀게. 아빠가 후진해.
아니, 네가 아니.
아, 싫어. 나 면허도 없는데. 이씨. 어디로 밀어? 앞에서 뒤로?
어.
음료수 잘 지켜.
아니야, 내 뒤에서 밀어봐, 뒤에서.
어디로? 뒤에서 앞으로?
아니, 앞에서 뒤로.
앞에서 뒤로?
어.
괜찮아. 어, 근데 아빠 여기 땅이 막 푹푹 패요. 야! 안 되는데? 응. 어, 아빠 갈 것 같아. 밀어볼까, 뒤에서? 앞으로 갈 것 같아. 지금 8시 41분이고요.
야, 이렇게.
<laughs> 아빠 때문에 나 유튜브 스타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왜 빠졌냐면요, 저희가 그냥 잠깐 산책을 하려고. <laughs>
백년 초등학교 옆 놀이터에 피크민 잡으러 왔다가
<laughs> 알고 보니 길거리 피크민밖에 없어서 에라이 하고 나가는 와중에 운동장을 가로질러 나가다가 축축히 젖은 운동장 진흙에 폭 빠졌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험에 전화해서 구난 요청을 했고요. 25분 30분 뒤에 오신다고 하시네요.
신났네. 버서커 키우기.
뭐 이상한 게임도 뭐야. <laughs> 꺼야겠다. <laughs> 뭐가?
저기 찍어줘서.
그치. 완전 thank you지.
사톤 안 되겠다. 사톤이라.
왜 저래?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차를 어떻게 돌리셨어요, 사장님?
이렇게 삥 돌고 이렇게 나가려고 했는데 옛날 운동장이었는데 갑자기 진흙밭이 돼 있네요.
옛날에는 운동장이었죠.
운동장이었는데 진흙밭 돼 있더라고요.
폐교됐잖아요, 여기.
아, 폐교된 거 알았는데 진흙밭으로 바뀌었네요.
그냥 운동장도 없죠. 빠져, 사장님.
네. 차 타 있어요, 나?
이거 구경할 건데?
어, 차 타서 아니, 후진하지 말고 시동 걸고 뒤에 중립으로 놓으세요.
후진할까요? 시동만 걸까요? 네.
으추추추. 넌 차 빠지는 거 봐야겠다.
사장님, 시동도 안 걸려요.
네. 네?
시동이 안 걸린대요.
안 걸려요?
네.
안 걸린대요. 방전됐나? 사이드 풀었다고?
기아 중립 났어요?
네네, 지금 시동은 풀었어요, 네.
기아 중립으로 났어요?
네네네네.
오, 오, 오.
N단으로 났어요?
네네.
끌려간다.
아, 네, N단 났어요, 네.
안 끌려오는데?
끌려가고 있어요, 쬐깐씩. 오, 간다, 간다, 간다. 오, 오, 오예, 탈출. 흑구댕이. 아, 추워. 으치치치.
아, 예은이가 엉덩이 10번 엉따를 틀어놔서 히터다가.
<laughs> 어, 추워.
네, 이거 서비스 전화하셔가지고 배터리 방전 접수 하나 더 하세요.
또 해야 되나요? 그래.
제가 엉따를 틀어놔서 차가 방전됐다고 합니다. <laughs> 배터리 해서 지금 시동 걸었고요. 오오오오, 씨, 내 음료수. 예, 무사히 탈출 완료. 잘 가요, 레카 아저씨. 굿바이. 출발합니다. 이대로 안녕인가?
이대로 안녕. 각자 가는 거야, 이제.
바이바이, 레카 아저씨.
출동 멍게만.
<laughs> 아우, 겁나 추웠어. 이제 무사 귀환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, 사촌도 모르는데, 사촌 또.
어?
사촌은 모르네.
사촌일 수도 있지.
유통도 안 되겠구만.
<laughs> 이렇게 꽁시렁 꽁시렁 거려. 아, 시골 컴포즈 가는 길. 우와! 아, 뭐야, 저 가짜, 또 별로, 가짜 그거였네. 흙 털려고 지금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? <laughs>
어.
으! 뭐야, 불 들어온다, 아빠 핸드폰. 으아, 지금 훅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시나요? 시골 컴포즈에서 돌아가는 길, 아! 네, 이렇게 빡셉니다. 그럼 이만 끊을게요. 영상 편집하기 귀찮으니까요. 안녕, 아빠도 인사해.
안녕!
<laughs>
안녕!
으악! 안녕. 집 거의 다 왔는데 빠졌다. 바이바이. 결국 세차하는 우리 아빠. 인사 안녕. 아빠는 화장실 가고 내가 세차하기. 뭐?
뿌리니까 반대로 들어가야지.
잔소리하지 마. 유튜브 찍고 있어.